신수중학교 일 학년 학부모의 에듀올 수업 후기. 코올리게 때 잠깐 해볼 생각으로 시작한 하늘교육 수학 수업이 어느덧 칠 년 차에 접어드네요. 누구는 고등학교 진도를 다 빼고 N번째 하고 있다. 누구는 진도를 쭉 빼서 좋은 수학학원 레테를 무리 없이 받다더라. 등등의 정보의 홍수 속에 사춘기 언니님 딸과 예비 사춘기 아들내미는 박 선생님만 믿고 있습니다. 저도 귀가 팔랑거리는 엄마인지라 가끔은 흔들리지만 아이와 성향이 잘 맞고 아이의 멘탈관리까지 해주시는 선생님은 어디에서도 만날 수 없기에 감사한 마음으로 선생님께 수업을 배우고 듣고 있습니다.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수업 시간을 꼼꼼하게 채워주시고 혹시라도 보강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 그 이상의 것을 주고 가시기에 그저 감사한 마음입니다. 저 역시 진도를 쭉 나가는 것보다는 구멍 없이 촘촘히 봐주시며 가달라고 선생님께 요청하기도 했고 그래서인지 아직 아이가 수학 때문에 애를 끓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발목을 잡는 과목이 수학인 경우가 많은데 저희 아이는 학년이 올라갈수록 높아지는 난이도의 수학을 어려워하긴 해도 선생님 덕에 좋은 결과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뺀질뺀질 어떻게 하면 수업 시간 삼십 초라도 딴짓을 해 줄여볼까 하는 장난꾸러기 아들내미를 박 선생님만큼 잡으며 수업할 분은 안 계실 듯해요. 특히 사춘기 딸과 선생님의 성향이 비슷해 근래 들어서는 선생님께 종종 수업 외적인 부분도 상담을 드리곤 하는데 그럴 때마다 마다하지 않으시고 흔쾌히 받아주시고 조언해 주셔서 염치불구하고 귀찮게 해드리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학은 박 선생님과 동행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